상장, 우리 수빈이 오늘 팝송 어떤 노래 불렀었지? 그래요. 아주 선생님 뒤에서 봤는데 아주 수빈이 혹시 학부모님 오셨나요? 수빈이 학부모님 안 오셨나요? 아, 오셨군요. 예. 수빈이 우리 J6 학생인데 저기 어머님은 우리 수빈이 평상시에 장점이 좀 뭐라고 생각하셨어요? 칭찬하고 싶은 부분들.
자기 할 일은 자기가 알아서 잘 찾아서 한다.
아, 대박이네요, 어머니. 진짜. 예. 제발 좀 우리의 모든 아이들이 했으면 좋겠는데 수빈이는 평상시 엄마의 장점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친절하게 공부를 가르쳐 주시는 진짜 어려운 건데, 예, 아름답습니다. 오늘 수빈 너무 수고하셨고요. 상장 팝송상 J6 이름은 이수빈. 이 학생은 이주화어학원에서 개최한 제5회 Speaking Contest에서 이와 같은 상장 성적으로 입상하였습니다. 축하합니다. 우리 승현이 앞으로 나와주세요. 우리 승현이는 오늘 엄마, 아빠, 동생 둘까지 이렇게 축복에 지금 완전 둘러싸여서 이렇게 왔고요. 아버님은 두 동생을 케어하시느라 지금 자리에 안 계십니다. 네. 우리 승현아, 연습할 때 많이 좀 힘들었어요?
네.
네. 승현아, 근데 엄마가 평상시에 우리 승현이한테 어떻게 해줄 때가 제일 기분이 좋아요?
공부 도와줄 때.
아, 진짜요? 정말 애들이 왜 이래요? <laughs> 확실히 맞습니까? 예, 우리 승현이 어머님은 승현이가 어떤 면에 제일 칭찬해 주시고 싶으세요?
밝은 성격, 그리고 어딜 가든 잘 적응하는 거?
네. 예.
<laughs>
되게 중요하죠, 어머니. 예, 우리 승현이 제가 아기 때부터 지켜봤던 학생인데 정말 네, 너무 뿌듯합니다. 승현이 연극상이죠. 또 팝송상 두 가지 상 받았습니다. 상장 연극상 이승현 학생 이주화학원에서 개최한 Speaking Contest에서 이와 같은 성적으로 입상하였습니다. 축하합니다. 예, 은비랑 우리 희재 어머니 혹시 어머님 오셨나요?
엄마 일 가셨.
아, 엄마 일 가셨군요. 나랑 똑같군요. 예, 예. 엄마는 지금 안 계시지만 우리 희재랑 은비는 엄마가 어떻게 할 때가 제일 기분이 좋았어요, 은비는? 생각해야 되는구나.
오래.
그냥 학교에서 하는 일이나 그런 거를
아, 참여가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우리 희재 어때요?
사실대로 말해도
그렇죠. 엄마 안 계시잖아요, 여기. 뭐 전달될 리가 있나?
엄마가 저를 공부 안 하고 그냥 놓아두시고 편하게 그냥 아무것도 신경 쓰지 않으실 때 저를
네, 지금 촬영하고 있는데 밴드에 올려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네, 오늘 수고하신 우리 김은비 그리고 서희재 학생 축하드리고요. 이 학생들은 이주화학원에서 개최한 제5회 Speaking Contest에서 예뻐서 이 상을 드립니다. 축하합니다.
신문팀 스피드 스피킹상. 아, 어쩐지 겁나 스피드하게 읽더라. 깜짝 놀래. 좀 천천히 읽지 이렇게 생각할 정도로 너무 스피디하게 읽었는데, 희성이 준비하면서 좀 힘든 점은 없었어요? 그쵸? 눈빛이 지금. 희성이 어머니 혹시 오셨나요? 아버님? 아, 오셨군요. 예, 희성이 어머니 저기, 예. 우리 희성이는 엄마가 어떻게 해줄 때 제일 기분이 좋고 감사했어요?
어깨 줄여.
어깨를 줄여줄 때. 예. 반대로 한번 희성이 어머니한테 여쭤보고 싶습니다. 희성이는 어떤 점이 제일 좀 칭찬해 주시고 싶으세요, 어머니?
항상 자신 있고 활발하게.
네, 눈빛이 장난이 아닙니다. 지금 자신이 이글이글. 지금. 네. 희성이 너무 축하드리고요. 우리 영자신문팀의 스피드 스피킹상 축하드립니다. 수고하셨어요. 이난이 학부모님도 혹시 오셨나요? 학부모님이신가요? 손이란 학생 학부모님. 아, 손이란 학생 학부모님. 이난이가 어떨 때 좀 귀여우시던가요? 말도 잘. 아유, 허탈하게 웃으시네요. 예, 카프리썬 드시면서. <laughs> 네. 어머니 어떨 때 좀 우리 이난이가 제일 칭찬해 주시고 좀 말씀 좀 해주세요.
유난히는 그냥 제가 직장 다니면서 잘 못 챙겨도 혼자 알아서 자기 일 잘 할 때 참 대견스럽고 좋습니다.
네. 예. 잡초같이. 예.
네.
<laughs> 예, 좋습니다, 어머니. 우리 이난이는 어머님이 잡초처럼 키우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laughs> 예, 좀 케어해줬으면 하는 생각도 드나요? 다른 엄마들처럼? 아니고요. 우리 이난이는 어머님한테 어떨 때 제일 고마움을 좀 느끼세요? 잘 놀아줄 때라고 얘기를 합니다. 예. 우리 또 채연이는, 우리 채연이 학부모님은 안 오셨나요? 아, 안 오셨군요. 괜찮아. 선생님 하나도 못 가. 채연이는 엄마 한번 이름 한번 크게 불러볼까 그냥? 미안해. <laughs> 네, 일단 수고하셨고요. 이 두 학생 앞으로 나와주시고요. 어깨 좀 펴고. 자, 이 학생들은 이주화어학원의 제5회 Speaking Contest에서 이와 같은 상장으로 입상하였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죄송합니다, 어머니. 죄송합니다. 예. 우리 다현이 오늘 하는 모습 보시니까 어떤 면이 좀 제일 칭찬해주고 싶으셨나요, 어머님?
혼자 안 하고
아, 예, 예. 평상시에는 우리 다현이 칭찬해 주신 점 하나만 말씀을 좀 해주세요.
책을 많이 읽어서.
아, 예. 다현이는 또 반대로 엄마한테 좀 고마운 점은 어떨 때가 있었어요?
엄마가 보기 싫은 것도 저랑 같이 봐줘서.
그게 뭘까요?
TV 채널이요.
아, 어머님이 보기 싫어하는 게 뭘까요? 밀회? <laughs> 아닌가요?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그리고 태연이 학생 학부모님 오셨나요? 아, 예, 어머니 오셨군요. 우리 태연이 오늘 하는 모습 보시면서 또 여러 가지 느끼셨을 것 같은데 준비하셨습니다, 우리 어머님. 예, 태연이 칭찬할 점 좀 말씀해 주세요, 어머님. 말해주세요! 예.
태연이요? 그냥 유머러스럽고 좀 잘생겼잖아요.
네, 감사합니다.
아니, 못생겼다고 한 것도 아닌데. <laughs> 못생겼다고 한
아니 근데 왜 화를 내는지, 왜 화를 내는지, 왜 화를 내는지 하는 건지.
우리 태연아, 못생겼다고 한 것도 아닌데 왜 화를 내시나요?
저런 말 안 했어요.
아, 대충 제가 상황을 보니까 어머님이 아들한테 반하신 걸로 이 상황 하겠습니다. 태연이 너무 잘생겼고요. 태연이는 오늘 어머님이 시간 내서 오셨는데 평상시에 우리 어머니가 어떨 때가 제일 좀 좋으세요? 저런 말 안 할 때? 어머님한테 고마울 때가 제일 어떨 때인지 한번 생각 좀 해주세요.
시험 공부 도와줘.
아, 그렇군요. 아이들이 정말 아이러니컬하네요. 그렇게 싫어하는 공부를 도와줄 때가 제일 좋다고 하니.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영배야, 일로 와봐. <laughs> 영배 아버님 오셨나요? 아, 어머니를. 아, 예, 예. 영배 어머님 되시나요? 아, 예. 우리 영배야, 정말 널 보니까 기분이 좋아진다. 영배야, 엄마 아빠한테 제일 고마웠던 때가 어떤 때요? 다들 얘기하는 거 말고 좀 특이한 거 얘기해볼까? <laughs> 컴퓨터 시켜줄 때라고 얘기를 합니다. 영배 어머님은 우리 영배가 좀 칭찬점은 어떤 게 있을까요?
영배요.
네.
아직 어린 건지 모르겠는데 스킨십을 엄마랑 아직까지 좋아해요.
아, 그렇구나. 어디죠? 아, 그런 식으로 오늘 진짜 뭐 어디 좀 가겠네요? <laughs> 네, 영배 엄마의 어디가 제일 좋아요? 안 말해? 그래요. 괜찮아요, 선생님 동생은 20살 때까지 엄마 찌찌만 주고 있어요. <laughs> 네, 축하합니다. 일단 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나와서 서주세요. 어머님, 아버님 오셨나요? 아, 예, 오셨군요. 예. 그리고 우리 은서 학부모님 오셨나요, 혹시? 아, 은서 오셨군요. 예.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은서는 그 아버님이 좀 얘기를 해주세요. 은서가 제일 좀 고맙고 대견했던 때가 어떤 모습을 보셨을 때 좀 느끼셨나요?
그냥 있는 것 자체가 좋죠.
아니, 우리 은서의 존재 자체만으로도 정말 애들이 되게 싫어하네요.
네, 더 이상.
<laughs> 은서는 우리 아빠가 어떨 때가 제일 좋았어요? 아빠한테 사랑을 좀 느꼈어요?
핸드폰 알고 계세요?
네, 아주 솔직합니다. 네. 우리 진규는 어떤가? 어머니, 아버님께 또 여쭤보고 싶네요. 아버님, 우리 진규가 어떻게 하고 있을 때가 제일 좀 훈훈하고 마음이 푸근하세요?
자기 하고 싶은 일 열심히 하는 거요.
네.
그리고 열심히 뛰어노는 거.
아, 그렇군요. 뭔가 열정을 갖고 아이가 미친 듯이 뛰어놀 때, 그럴 때를 말씀해 주신 것 같아요.
네.
우리 진규는 반대로 아빠한테 좀 바라는 부분 있나요?
잔소리요.
아, 잔소리를 바란다고 합니다. <laughs> 아닌가요? 잔소리. 아빠가 제일 많이 하시는 잔소리가 어떤 건가요?
책 읽으라고 게임 대신에.
그렇군요. 예, 적당히 하자. <laughs> 예, 두 학생 너무 축하드리고요. 너무 고생 많았습니다. 자, 상장 영화 더빙팀 클립상 정진규, 김은성 학생 축하드립니다. 자, 백성현 학생, 우리 백성현 학생 학부모님 혹시 오셨나요? 아, 예, 오셨군요. 우리 성현이 오늘 너무 예쁘게 또 이렇게 발표했는데요. 아버님은 우리 성현이 평상시에 어떤 모습을 보시면서 제일 좀 흐뭇하세요?
다 잘하는 것 같아요. 요리도 잘하고, 네, 언니들은 많이 숨긴 것 같아요.
네. 아, 그렇군요. 딸 XX?
셋째 딸이에요, 셋째 딸.
<laughs> 아, 그러시군요. 네, 딸바보 아버님이셨습니다.
셋째 딸.
너무 감사합니다. 성현이는 아빠가 어떨 때가 제일 좀 고맙고 너무 감사했어요?
게임을 안 하고.
아, 아빠가 게임을 안 하시고? <laughs> 네, <laughs> 그렇군요. 제가 뭐 다른 얘기는 못 드리겠고요.
우리 아빠가 집 나가면 안 들어와.
예. 우리 김승현 학생 앞으로 나와주세요. 김승현, 승현이 엄마 아빠 오셨나요? 안 오셨군요. 우리 승현이는 엄마가 지금 녹화되는 거 나중에 보실 수 있는데요. 엄마한테 제일 고마울 때가 언제인지 좀 얘기 좀 해주세요. 네, 잘 들었습니다. <laughs> 네, 우리 그리고 정아? 정아. 예, 우리 정아 학생 학부모님 오셨나요? 아, 예, 어머니 오셨군요. 우리 정아한테 오늘 꼭 해주시고 싶은 말씀, 칭찬 포인트 하나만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우, 오늘 자신감 있게 아주 잘했어요.
네. 네.
최고예요.
자신감 쩐다는 우리 어머님의 말씀이셨습니다. 우리 정아는 어머님한테 어떨 때 제일 좀 고마움을 느꼈어요?
그런 걸 믿으시면 제가 곤란합니다.
아, 방금 한 거 영어로 좀 얘기해 주세요. It's difficult to say that, right? 맞습니까? 예, 일단은 곤란하다고 하지만 얼굴 표정을 보니까 굉장히 또 훈훈하게 여러 가지 긍정적으로 좀 잘 자란 얼굴이 좀 보이네요, 아이들한테. 예, 앞으로 나와주시고요. 오늘 겨울한국상 우리 연우 아버님, 어머님 혹시 오셨나요? 아, 오셨군요. 예, 연우가 오늘 굉장히 좀 선전을 했는데요. 그 앞에서 나와서 거의 배우 같은 느낌도 사실 좀 들고 여러 가지 끼가 굉장히 충만한 것 같은데 연우한테 꼭 칭찬해 주시고 싶은 멘트 좀 부탁드립니다.
책임감이 강해서 모든 일에 열심히 하는 게
네. 아, 그렇군요. 아유, 너무, 예. 연우는 왜 이렇게 슬픈 눈을 하고 <laughs> 반면에 연우가 보기에 어머님이 책임감이 강하고 뭐든지 열심히 하시나요?
저희 엄마께서요?
네.
네.
아, 예, 어머님을 닮아서 아마 그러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연우 어머님한테 좀 드릴 말씀 있으세요, 오늘?
그냥 저를 지금까지 제가 하고 싶은 일 믿고 따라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예. 예, 어우, 감사합니다. 예. 눈물, 우리. <laughs> 예, 우리 촛불 좀 켜주세요. <laughs> 아, 우리 성준이 앞으로 나와주실까요? 성준이 학부모님도 오셨나요, 혹시? 아, 예, 오셨군요. 성준이, 칭찬 포인트 좀 말씀해 주세요.
우리 집 귀염둥이에요. 여자 딸같이.
아, 그렇군요. 아유, <laughs> 홍준아, 제일 갖고 싶은 게 뭐니?
스마트폰이요.
아니, 그거는 선생님 보내, 그거 말고 2등은 뭐니? 제일 갖고 싶은 게 뭐니? 말해주세요!
없는데요.
또 사람들이 스마트폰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조금 내렸으면 사줬을 수도 있는데, 예, 안타깝네요. <laughs> 네, 제가 사는 거 아니니까요. 네. 영화 더빙팀 러시아워 팀 너무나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서현우 학생. 학생은 지금 이주화어학원 최고 레벨에 있는 두 학생이고요. 네, 굉장히 또 하는 내용들을 아마 보셨으면은 조금 수준이 좀 다르구나, 학년이 있어서 그런지 이런 생각이 좀 들었을 것 같습니다. 우리 박정현 학생 학부모님 오셨나요? 아, 예, 우리 정현이 오늘 발표하는 거 보시면서 되게 대견한 마음도 드셨을 것 같아요. 우리 정현이한테 좀 칭찬한 포인트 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욕심이 좀 있는데요.
네.
모든 걸 좀 꼼꼼하게 하려고 해서 좀 부모 입장에서는 좀 빨리 했으면 하는 <laughs> 그런 어떤 답답을 하는데
네네. 아, 덜 꼼꼼 빨리빨리 이제 요런 포인트 얘기를 하시네요. 그렇죠, 어머니. 예, 아버님 계시나요?
네.
아, 예, 아버님 우리 정현이한테 칭찬해주고 싶으신 점 하나만 말씀 부탁드립니다.
애가 열심히 하려고 하는 모습이 이뻐 보입니다.
네. 아, 예. 예, 감사합니다. 우리 정현이 아빠한테 뭐 먹고 싶은 거 하나만 얘기해 주세요. 사달라고 하고 싶은 거.
지금 먹을 수가 없어요. 조심해서.
아, 그렇구나. 그러면 뭐 사고 싶은 선물 같은 거 없나요?
그런 거.
그렇군요. 마음을 기쁘게 받겠다는 우리 박정현 학생이었습니다. 승현, 엄마 아빠 오늘 못 오셨지만은 엄마 좀 일찍 가셨지만 엄마한테 고마운 점 하나만 얘기를 좀 할게요. 생각해봐야 되나요? <laughs> 나중에 잘 정리해서 엄마한테 전달 드리는 걸로 하고요. 우리 승현이가 예전에 진짜 반반씩 또치해갖고 <laughs> 발표할 때가 엊그제였는데 오늘 이렇게 훌륭한 모습 너무나 축하드립니다. 예, 큰 박수로 마지막인가요? 예, 박정현 학생, 백승호 학생 축하드립니다.